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창세기 십칠 장 이십삼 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시면서 요구하신 것이 있는데 다름 아닌 할례를 명한 것입니다. 할례는 쉽게 말해 포피를 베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아팠을까요? 오늘날처럼 수술 도구가 발달되지도 않은 과거에 할례를 행하는 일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원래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할례를 행하듯 과거와 끊고 결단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포피를 자르는 것이 너무나 아프듯 내 옛 습관, 옛 자아, 특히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을 끊어내는 일은 늘 아픔이 수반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가 과거와 절연하고 언약 백성으로서 새 삶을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이에 대한 아브라함의 반응이 매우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그날에 바로 즉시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언제나 긴 시간의 고민과 기도 끝에 순종하려는 것이 문제입니다. 순종을 뒤로 미루니 잘 안 되는 것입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말씀을 주셨는데 아직까지 순종을 미루고 계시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더 이상 지체하지 마시고 순종하는 역사가 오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이 결단할 때 온 식구가 함께 움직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에게는 가장으로서 입술의 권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가정에서는 아버지의 권위가 땅에 떨어져 버린 것이 문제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에 가정의 영적인 권위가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또한 간절히 기도합니다.